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자, 이제 무더운 여름도 서서히 끝나가게 될 거고요. 찬바람이 살살 불면은 어, 이제는 이어폰 말고 헤드폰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오늘 가져온 제품은 Baseus에서 출시한 EH10 NC라는 제품이에요. Baseus는 여러가지 스마트폰 주변기기 등을 제작을 하는데 이런 오디오 기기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Baseus의 제품답게 어, 가격적인 부분도 굉장히 저렴한 노이즈 cancelling이 적용된 헤드폰임에도 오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 제품 패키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마이너스 사십오 데시벨의 노이즈 cancelling을 지원한다고 하고요. 사십 밀리미터의 드라이버, 거기에 팔십 시간의 플레이 타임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high resolution 마크도 있어요. 유선과 무선에서 high resolution 인증까지 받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런데 가격은 오만 원. 자, 물론 오만 원 가격대의 헤드폰에 아무리 가성비가 좋다고 해도 어, 소니 헤드폰 수준의 퀄리티를 기대할 수는 없겠죠. 가격대에 맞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열어보면은 자, 패키지도 심플합니다. 일단 케이블 하나 보이고요. 본체 이렇게 나오고 스타트 가이드 그런 거 딱 이 정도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다른 구성품은 없고요. 헤드폰 자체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화이트 버전 가지고 왔고요. 블랙 버전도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일단 가볍습니다. 이백삼십오 그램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고요. BASEUS 로고 있고 저렇게 비닐이 하나 붙여져 있는데 왼쪽 유닛에 보면은 ANC 버튼, 노이즈 cancelling을 제어하는 버튼이 하나 있고요. 오른쪽에는 볼륨, 전원, 유에스비 C타입 포트, 그리고 상태를 알 수 있는 엘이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닛에 보면은 이렇게 마이크 홀이 뚫려져 있어요. 노이즈 cancelling이라든지 주변 소음 듣기 어, 그런 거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홀이 있고요. 다섯 개의 마이크가 있는데 에이아이 기반으로 주변 소음 감소, 음성 강화를 시켜주는 어, 그런 클리어 통화 기술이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뭐 웬만하면 다 에이아이가 들어가요. 그리고 슈퍼 베이스 이 점 영이라고 해가지고 어, 베이스를 굉장히 강조시켜 줄 수 있는 어, 그런 슈퍼 베이스 시스템, 거기에다가 사십 밀리미터의 다이내믹 드라이버가 탑재가 됐습니다. 드라이버 사이즈만 보면은 소니 제품보다 더 큰 사십 밀리미터가 들어갔고요. 이 헤어밴드와 ear cap 부분은 인조가죽과 메모리 스폰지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퀄리티도 나빠 보이지 않고요. 실제 내구성은 오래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소프트한 그런 쿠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헤어밴드 부분은 이 길이 조절 부분이 좀 위쪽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헤어밴드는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좀 짧게 들어간 편이고 이 머리 거의 끝부분만, 머리 꼭대기 부분만 커버할 수 있는 어, 그 정도 헤어밴드 사이즈 들어갔어요. 길이 조절 이렇게 가능하고 메탈로 보강 처리가 되어 있어요. 길이 조절 부분.
어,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헤어밴드 마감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 가지고 땀이 차는 것을 방지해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ear cup은 이 정도 돌아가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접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우치는 별도로 판매하는 것 같은데 이 파우치에 넣어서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가벼우면서 마감은 엄청 고급스러운 재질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꽤 깔끔하게 마무리가 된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뭐 요즘 유행하는 그런 헤드폰 디자인 그 느낌으로 제작이 된 그런 헤드폰이에요. 뭐 ear cap이라든지 그런 데서 별도 이상한 냄새, 뭐 기분 나쁜 냄새는 안 나고 오만 원대 가격이라고 생각하면 일단 외관은 합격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원을 켜볼게요. 스마트폰과는 블루투스 육 점 영으로 연결이 돼요. 그리고 전용 앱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디바이스를 볼 수가 있고요. 눌러보면은 어, 환경음, 노이즈 cancelling이죠. 정상과 투과, 이제 주변 소리 듣기 모드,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모드, 노이즈 감소 설정 여러 가지 타입으로 가능한데 실내냐 실외냐, 출근 시간이냐, 업무 출장. 업무 출장은 뭔지 모르겠는데 뭐 비행기 모드인가? 그리고 사용자 지정, 소음 저감 등급 설정이 가능합니다. 바람소리 간섭을 최소화해 줄 수 있는 그런 설정 버튼도 있고요. 물론 이 기능들은 ear cup에 달려있는 이 ANC 버튼을 통해서도 조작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지금 실시간으로 변경이 되죠. 외부 버튼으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음향 제어, 음악이냐 영화관이냐 공간 음향 제공하는데 일단 설정된 프리셋이 음악이랑 영화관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큐 모드에서 좀 더 여러 가지 모드로 설정해 줄 수도 있고요. 사용자 지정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저음 향상 모드, 이 저음 향상 모드를 사용하면은 확실히 저음이 좀 더 강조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듀얼 기기 연결로 두 대의 블루투스 기기 연결이 가능하고요. 저지연 모드를 사용하면은 게임이나 영상을 볼 때 조금 지연을 줄여줄 수가 있어요. 확실히 저지연 모드를 사용할 때 지연율이 조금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뭐 게임을 한다거나 그러기에는 그래도 조금 부족한 면이 보였습니다. 그래도 저지연 모드를 켜주면은 좀 더 원활하게 delay를 줄여줄 수가 있고요. 엘덱도 활성화 시켜줄 수가 있어요. 엘덱을 활성화하면은 듀얼 기기 연결이나 공간 오디오 저지연 모드가 비활성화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청각보호라든지 수면 모드라든지 제스처 설정이라든지 더블 탭이나 세 번 탭, 세 번 탭에는 번역이 제대로 안 된 부분이 있네요. 이렇게 제스처로도 기능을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전용 앱을 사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전용 앱을 통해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 외 기능들 ANC 모드라든지 볼륨이라든지 그런 거는 본체에 달려있는 이 스위치로도 설정이 가능해요. 자, 그러면 음질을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음질은 가격 대비 생각할 때 꽤 준수했어요. 베이스라는 이름에 맞게 저음이 굉장히 풍부했고요. 이 쿵쿵 울리는 베이스를 좋아하신다면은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뭐 단순히 저음만 강조된 게 아니라 전체적인 밸런스도 나쁘지 않았어요. 보컬의 목소리도 깔끔하게 들리는 편이고 고음이 찢어지거나 그런 느낌 없이 부드럽게 잘 표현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괜찮았다고 느껴지고 조금 먹먹한 느낌이 있긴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마이너스 사십오 데시벨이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이 가성비를 생각했을 때 괜찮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보여줬어요. 카페나 대중교통 소음, 어, 그런 데서 주변 소음, 완전 시끄러운 소음을 조금 줄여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고요. 뭐 아무리 그래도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그런 헤드셋들보다는 조금 아쉬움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느껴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통화 품질 노이즈 cancelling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다만 아무리 뭐 에이아이를 통한 노이즈 cancelling을 지원한다고 해도 어, 통화 시에 소음이 많았을 때 어느 정도 노이즈가 들어가는 것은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녹음 테스트. 지금 지하철 백색 소음을 켜놓은 상태고요. 마이크는 이렇게 음성 녹음이 됩니다. 노이즈 캔슬링 통화 품질이 어떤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 있을 것 같아요. 통화 품질은 조금 아쉬움은 있었지만 이것도 뭐 가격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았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휴대성과 착용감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컴팩트한 느낌, 그리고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 편이라서 이렇게 한 손으로 또 손으로 쥐을 수 있을 만큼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한테 좀 더 어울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어패드 부분도 굉장히 부드럽고 재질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서 장시간 착용을 해도 귀에 땀이 많이 찬다거나 답답함을 느끼는 것은 조금 적었어요. 이렇게 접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방에 넣고 휴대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휴대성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까지 BASEUS EH10 NC 헤드폰 살펴봤는데요. 어, 압도적인 노이즈 cancelling이라고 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 거기에 풍부한 베이스를 강조한 그런 제품이니만큼 베이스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어, 베이스가 강조된 그런 사운드가 마음에 드셨을 것 같아요. 조용한 환경에서 음악에 몰입을 하고 싶으시다거나 베이스가 강조된 음악을 즐겨 들으신다거나 그런 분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노이즈 캔슬링 효과도 느낄 수 있으면서 가성비가 괜찮은 헤드폰 찾으신다면은 이 베이셔스의 EH10 NC 헤드폰 부담 없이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오만 원 이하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니까 뭐 이것저것 크게 따지는 것도 조금 그렇지만, 제대로 된 음악 감상을 하는 용도보다는 뭐 사무실이라든지 출퇴근 시에 사용할 만한 그런 헤드폰 가볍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